아무튼 오늘 또 이 자리에 함께 하게 돼서 정말 반갑고 감사합니다. 오늘 또 우리가 함께 했으니까 스님이 옛날에 있었던 이야기 법문을 한번 해볼게요. 이분은 울산에 계시는 분인데 스님이 오래전에 스님이 막 출가하고 부터 인연이 닿은 분이 한 분 있어요. 그분은 거사님인데 그냥 이름이 진묵대사님하고 비슷해서 그냥 내가 대사님 대사님 장난으로 늘 그래요. 그리고 너무 <clears throat> 무게도 있고 변함도 없고 사람이 너무 좋아요. 예, 항상 한결같은 분이라. 하루는 스님하고 어디 이제 같이 가게 됐어요. 밤이 돼서 잠을 잘라니까 스님은 잠잘 데가 마땅치 않아서 그냥 뭐 호텔이나 모텔이나 가는 것도 좀 불편하고, 제일 그래도 편할 곳이 가만히 생각하니 찜질방에 가면은 예, 편할 것 같았어요. 사실은 불빛도 있고 시끄러워서 잠자기는 좀 불편한 것도 있지만은 그래도 그런 대로 괜찮을 것 같아서 찜질방을 선택했어요. 그때 찜질방 안에서 거기 주는 가운을 입고 뭐 샤워를 하고 그냥 적당한 곳에서 잤어요. 자는데 자다가 보니까 이 처사님은, 이 거사님은 어디 가서 한쪽에서 또 자기 나름대로 왔다 갔다 편한 곳을 찾아 잤던 것 같아요. 나를 찾아와서 주무시는 기여 사는 게. 그래서 자다가 보니까 당신은 휴대폰을 잊어버렸대. 에? 휴대폰을 잊어버렸다고 막 투덜투덜 다는 거야. 아이, 도둑놈이 말이야. 어? 내 휴대폰을 가져갔다고. 와, 참 도둑놈 천지네, 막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 잠이 아주 죽겠는데 나도 겨우 잠들었는데. 그때 내가 뭘 했냐면은 아이고 잘 됐네. 잊어버렸으면 새 거 사면 되지. 휴대폰도 엄청난 고물이었어요. 내가 볼 때 아주 오래된 거예요. 아마 한 10년 가까이 썼지 싶어 내 생각에. 그거 버릴 때도 됐던데 그냥 뭐 잘 됐어. 그냥 투덜투덜하게 가도 안 오고 옆에서 앉아서. 그러면은 아들 어쩌라고 하니까, 아 참, 그러면 아직 휴대폰이 찜질방 안에 있는 것 같다. 내가 그냥 귀찮아서 그래서 가라고. 그러니까 그 말대가지 같은 놈이 가져간 것 같은데 <laughs> 말대가리 같은 놈 한 놈 찾아봐라. 내가 이랬어. <laughs> 그러니까 예? 말대가리요? 말대가리 같은 놈이 가져갔어요? 그러니까 <laughs> 당신이 <clears throat> 막 헐레벌 때리려더만은 찾으러 나서는 거예요. 청청이 당긴 거예요. 말대가리 같은 사람만 찾아 헤매는 거예요. 어? 그래서 이제 수건을 뒤집어 씌고 있으면 가서 살짝 잘 뒤집어 씌고 자는 사람은 살 수건을 올려가 <laughs> 보고 막 이 사람 저 사람 찾아다니는 거예요. 그래서 얼마나 돌아다니다가 청청이 다니다가 다시 왔어요. 스님, 와. 전신만신 내 눈에는 다 말대가리 같이 보이니? <laughs> 어느 말대가리 같이 어떤 사람을 찾아야 내 나라 해야 됩니까? 아무러. 아, 나도 모르겠어. 나 자야 돼. 그냥 가봐. 말대가리 같이 생긴 사람, 제일 말대가리 같이 싶은 사람한테 가서 내 휴대폰 내놔라 해봐. <laughs> 돌고 돌고 또 오는 거예요. 야, 전부 다 도둑놈 같이 보이는데 <laughs> 말대가리 같이 보이는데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되면 좋습니까? 나도 모르겠다. 나 자자. 그건 잊어버린 건 이미 잊어버린 거고 우리 잠이나 자자. 잠이 와야죠. 왜? 아, 휴대폰 그 정 살 형편 안 되면 내가 한 개 사줄게. 잠 좀 자자 그랬어요. <laughs> 왜냐하면 그 휴대폰은 그 기계가 중요한 게 아니고 거기 안에 들은 저장되어 있는 내용들이 너무 중요한 게 많이 있다는 거예요. 응? 각 거래처의 전화번호라든지 이거는 돈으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. 큰일 났습니다.
그것도 없잖아. 걔네. 돈으로 얼마나 되는데 하니까 그 당시에 하는 말이, 이 내가 500만 원 주고라도 사야 되는 겁니다. 휴대폰이 문제가 아닙니다. 이게. 그러면 좋다. 내가 찾아주면, 이제 농담을 한 거죠. 내가 찾아주면 휴대폰을 그럼 500만 원 주나? 이래 된 거예요. 그러니까 그 500만 원 드리죠. 에이, 자꾸 나면 뭐 언제 받다고 하려고 안 할란다 나 그런 거야. 아, 진짜 줍니다. 아, 그러지 말고 우리 그냥 솔직하게 내가 줄 수 있는 돈만 이야기하자. 그냥 흥정을 한번 해보자. 네. 그러면 100만 원 됐습니까? 네. 그럼 좋다, 100만 원 됐다. 나섰어 이제. 가서 둘이서 이제 자기 앞서고 나도 뒤에 따라다니면서 이제 구석구석 이제 진짜 말대가리 같은 사람을 찾아 헤매댕긴 거야. 에? 찾아가니까 자기가 그 관리자한테는 가서 뭐라고 말하냐면은, 보소, 야, 내가 요 휴대폰 한 개 못 받는 기요. 못 받습니다. 와요? 나 잊어붙는데. 아, 요 관리 잘해야 됩니다. 휴대폰 많이 잊어뿝니다. 아, 참네. 좀 혹시 보이걸랑 좀 찾아주소. 예, 알았습니다. 막 관리자들만 찾아다니고 또 막 같이 돌아다녔어, 둘이서. 그러다 보니까 내가 재수 좋게 어느 사람이 하나, 젊은 사람이 하나 지나가는데 똑 보니까 내 눈에 똑 말대가리 같이 생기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휴대폰 내라 나라 하다가는 잘못하면 기싸대기 맞겠고, 에? 내가 뭘 했냐면은 그 사람 떡 한번 쳐다보고 씩 웃고는 돌아서서 덩어리로 떡 뒤로 지 옆으로 돌아서서 이제 얼굴 안 마주치고 <clears throat> 도수를 부렸어 내가. <laughs> 무슨 도수를. <laughs> 아, 참. 그 사람 그 진짜 도둑도 사람 볼 줄 모르네. 세상에 휴대폰 훔쳐갈 데가 없어서 스님 휴대폰을 훔쳐가다니. 참 바보네 그 사람. 재수 더럽게 없을 거야. <laughs> 이러는 거야. <laughs> 등을 진대 딱 대놓고 돌려서서. 그러고 씩 돌아서면서 또 얼굴 실컷 한번 쳐다보고 또 옆으로 씩 지 옆으로 지나가는 척하면서, 야, 세상에 훔치도 훔치도 지가 잘 훔쳤지. 스님 휴대폰 훔치갖고 지가 잘 될 리가 있나. 재수 더럽게 없을 거다. <laughs> 그러고 또 실 돌아서면서 이렇게 걸어가는 척하고 슥 한번 쳐다보고 또 저쪽으로 가다가 또 이제 이리 오면서 그 사람 쪽으로 씩 가면서, 스님 휴대폰 훔쳐간 지는 잘못하면 다른 건수까지 잡혀가 교도소도 갈 수 있을 텐데. <laughs> 막 이제 계속 하는 거야, 따라다니면서. <laughs> 직접 얼굴을 안 쳐다봐. 그냥 말할 때는 옆으로 실 지나가면서 듣고를 하는 거야. 가까이 서서 실 돌아서면서. 에? 그게 도술이야. 뭐 도술 있어? 내가 도술이 뭔고 알아? 어? 그래 내 혼자 도술을 부리는 거야 그냥. 그래 이리 가면서 석 하고 저리 가면서 하고 또 저쪽 갔다가 <clears throat> 또 안 보이는 쪽 갔다가 또 다시 석 이제 또 부딪히려고 또 오고 이렇게 이제 지는데 또 요쪽 갔다가 내 옆에 그리 하고 있는데 왜 뭐 지도 또 쳐다보고 있으면서 이제 그 우리 그 대사도 썩 쳐다보면서 무슨 뭐라서 집으로 집어서 안 깨네. 야, 뭐 좀 지보고 했는가 싶어가지고 또 뭐, 예, 스님 거요? 싸고 이러다가. <laughs> 그래 왔다 갔다 했어. 그러다 서 보니까 옷장 옆에 그 이리 섰더만은 그 땅바닥 놓고 이놈이 어디로 가붙는 거 없어져 버렸어. 거기 휴대폰이 한 개 턱 넣어져 있어. 얼른 주웠지. 휴대폰 주워가 이제 끈 있잖아요. 옛날 휴대폰 좀 하는 거 이거 이리 열고 하는 거 있죠. 그 끈이 이리 있어. 손잡이인 거 끈 있잖아. 그걸 이제 내가 손가락에다 이리 걸어갖고 이제 이래가 이제 이게 맞는지 특히 들고 이제 이래 진짜 또 이제 지는 이리 찾고 저리 찾고 이제 말대가리 찾아다니니까 같이 있어. <laughs> 그리고 <laughs> 이래갖고 이래 갔어. 가니까 저쯤 오면서 스님 그거는 누구 휴대폰이요? 이러는 게나 내보고. 그래서 내가 누구 누구라 내가 이런 게는 어? 이런 게 누구 그거 또 어디서 가오는 게야? 이랬대. 주웠어. 어? 허허. 그래도 옆에 오더만 자 이런 게 보더만 어? 이 내 거 맞네. <laughs>
아, 이거 진짜 도술이네요.
진짜 도술이라? <laughs> 이중 대사 너무 잘 알지? <laughs> 누구 울산이니까.
네.
예. 그래서 그 이제 휴대폰을 찾았어. 찾고 이제 돈 100만 원 내라니까 아, 돈 없다는 거야. 어?
미리 갖고 하시지.
아, 그런 게 어딨나. 그럼 휴대폰 도로 주라네. 안 된다 했거든. 도로 갖다 줄란다. 말대가리 갖다 줄란다 했겠네. <laughs> 아, 안 된다는 거야. 자기 주문이었고 돈은 없다고 이제. 봉투를 한 개 싹 내밀어. <clears throat> 스님, 제 이거 월급 탔는데 한 번에 다 줄란 게 너무 돈이 많고 <laughs> 한 달에 10만 원씩 에? 10번 할부로 찍으면 안 됩니까? <laughs> <laughs> 그래서 내가 말도 안 되는 소리야, 시끄럽다 말이야. 잔소리하지 말고 내놔라. 그래. 아야, 이제 막 10번 할부로 찍겠습니다. 그럼 이자까지 쳐오너라. 내가 그건 안 된다 내가. 아, 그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당신이 내가 이제 사실은 장난으로 하니까 돈을 가져가거라. 그거는 우리가 어디까지나 재미로 한 거지. 그걸 내가 돈을 받으면 오히려 부처님 전에 혼나니까 가져가라고 줬어요. 주님 뭐라노 하면 끝내둔대. 가져가고 호통을 쳤어. 가고 나서 보니까 부처님 전에 도로 얹어놓고 갔어. 불단에다가. <laughs> 그래서 전화를 해갖고 이거 좀 가져가라고 막 하니까 다음 달에도 또 10만 원 가져가겠습니다. <laughs> 응? 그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보니까 시간이 이제 좀 많이 지났어요. 그리고 그 당시 우리 산에 그 비닐 움마 있을 때 그 처음에는 아주 작은 물탱크가 있었고, 또 두 번째는 사람 많다 보니까 좀 커졌고, 그때쯤 해서 <clears throat> 좀 더 큰 걸 하나 샀어요. 근데 그 당시 물탱크 사니까 제법 큰데 10만 원 달라 하더라고요. 10만 원 사갖고 주고 사서 올려가지고 놨는데 아직 공사는 안 하고 곰곰이 혼자 생각하다가 하루는 전화를 했어요. 보시 좀 해라. 예? 무슨 보시요? 우리 무명사에 물탱크가 없으니 물탱크 한 개 사서 보시해라. 아, 그러지요. 그거 얼마나 하는가요? 내가 오늘 알아보니까 100만 원 한단다. 100만 원 하니까 100만 원짜리 하나를 보시라 하면 어떻겠노? 아, 이제 비싸네요. 근데 스님이 하라면 해야죠. 어쩌겠습니까? 고맙다. 틀림없이 하느냐? 예, 하지요. 그럼 나 지금 오늘 문 닦고 사면 되겠느냐? 아, 우선 그럼 먼저 돈 갖고 사시겠습니까? 제가 드릴게요. 알았다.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왔어요. 왔을 때 말했어요. 물 닦고 이거 100만 원 주고 산 거다. 100만 원 주고 샀는데 스님이 여차여차 해서 이렇게 사니까 10만 원에 주더라. 에? 그러니까 지난번에 내가 10만 원 낸 거 그거 갖고 이미 이건 다 해결이 됐다. 100만 원짜리가. 이게 90만 원은 100만 원 네가 이미 마음으로 보시를 하였으니 이 100만 원 안 내도 된다. 90만 나머지는 안 내도 된다. 100만 원짜리 물당권은 이미 이 자리에 와 있지 않는가. 이게 100만 원 보시가 됐다. 그러니까 이제는 계산 끝이다. 그래서 그러니까 아, 스님 그 어느 나라 그 계산법인지는 몰라도 <laughs> 참 계산법이 좋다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내가 뭘 했느냐. 이것이 바로 부처님 세계의 계산법이다. 부처님의 계산법이다. 와, 내가. 알았나? 아, 좋은 법이래요, 그게. <laughs> 그러면 내가 그 뭐 어떤 능력이 있어서 말대가리 같은 사람을 찾아갖고 뭐 휴대폰을 찾았느냐? 그거 아니야. 그냥 한다고 한 말이 옆에 사람이든 그 사람이든 다른 사람이든 들었으니까, 와, 내가 오늘 훔치도 잘못 훔쳤네. 진짜 스님 처음에는 스님인 줄 모르고 훔쳤더만은 야, 이거 잘못 훔친다 놀래갖고 놔두고 갔을 수도 있고, 또 나가서는 이분이 워낙 평소 때 천심이고 마음이 착한 분이라 그 공덕으로 마음이 움직여진 거야, 그냥 그 도둑이. 예? 예. 야, 그래서 돌려준 거란 말이야. 예. 부처님 전에 기도할 때 기도가 정말 무엇인지 우리가 남 잠 잘 때 잠 조금 작게 자고, 남 허송세월 보낼 때 뭔가 조금 열심히 일도 기도도 그 무엇도 미리미리 조금씩 조금씩 쌓아 놓으면은 가랑비에 예? 옷 젖는 줄 몰라도 어느새 보면 가랑비도 많이 왔다가 보면은 옷은 다 젖어 있고, 내가 오늘 하루 올린 공덕이 약하고 기도가 약하도 나도 모르게 차근차근 쌓아나가고 하다가 보면은 그 공덕이 쌓이고 그 복덕이 쌓여서 좋은 미래가 오고 앞으로 나도 모르게 내 가족과 내 자식과 내 모든 주변이 좋아지고 오늘의 작은 아픔이 오늘의 큰 고통도 세월이 지나면은 그냥 하나의 추억이 되듯이 여러분들이 개개인이 다 힘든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그냥 우리는 행복하잖아. 예. 왜 행복한가? 부처님이 계시기 때문에. 예. 여러분들 요즘 그 붓다 영화 자주 보시나?
두 번 다
두 번밖에 안 봤어. 열심히 봐.
자꾸 잊어버려요. <laughs> 시간을 잊어버려.
잊어버려. 메모해놓고 스님도 잊어버릴까봐 달력에다가 표시해놨어요. 될 수 있으면 보려고. 그러다 보면 시간이 또 안 맞아서 놓칠 때도 없잖아요. 있습니다. 예. 하고,
재방송 안 해주시는 거예요. 재방송 꼭 봐야죠.
그렇게 하고, 메르스 때문에 온 나라가 정말 초긴장이 되어 있죠. 예. 긴장이 되어 있는 이 상황에 온 나라가 얼어붙었고 모두가 겁이 나서 절절 매는데 내가 어제 아래 놀란 사실이 하나 있어요. 정말 감동적이었어요. 요즘 사람이 못 모이잖아요. 겁이 나서. 근데 무명사 우리 신도님들은 뉴스를 안 보는지 메르스가 어떻게 생긴지 모르는 건지 나는 모르지만은 한결같이 빵긋빵긋 웃고 기도하는 보고 내가 아래 감동받았다 그랬어요. 야, 여러분들 내 같으면 안 올 법도 한데 진짜 감동받았습니다. 내가 그런 말 했어요. 근데 이럴 때일수록 마음을 웅크리면 안 돼요. 마음을 활짝 열어요. 메르스가 왔다가도 놀래갖고 도망가고 그러는. 어떠한 불치병도 사람 마음 먹게 달려있다. 네.
근데 메르스까지 그 하나쯤이야. 별거 아니니까. 예, 마음 먹게 달렸으니까. 여러분, 그렇게 하시고, 예, 마음을 크게 내셔가지고, 그럴 때일수록 또 우리는 커다란 백, 부처님 백이 또 있지 않은가. 그죠? 예, 그보다 더 큰 백이 어디 있겠는가. 그래서 여러분 모두 항상 늘 건강하시고 다 함께 우리 기도 한번 해봅시다. 예. 예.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여러 불자님 모두 가정 가정마다 소원하는 바 뜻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. 이루어질 것입니다. 이루어질 것입니다. 이루어질 것입니다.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.